오늘 최고위원회 의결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이백삼십일 차 최고위원회에서는 조직강화 특별위원회에서 단수 추천한 백사십팔 명의 지역위원장을 의결하고 차기 당무위원회의 안건으로 부의했습니다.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 방법 등 당헌 개정을 위해 제사 차 중앙위원회를 칠월 십삼일 오후 두 시에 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개최하기로 하였습니다. 제이 차 전국대의원대회 준비위원회에서 의결한 차기 지도체제와 당대표 및 최고위원회 선출 방법의 건을 의결하였습니다. 아, 내용은 현행 단일성 집단 지도체제를 유지하고 권역 및 부분 최고위원제를 폐지하며 전국 선출 최고위원 및 지명직 최고위원제를 도입하기로 하였습니다. 당대표 및 최고위원을 분리 선출하며 전국 선출 최고위원은 다섯 명, 지명직 최고위원은 두 명으로 합니다. 최고위원 선출 투표 결과 상위 다섯 명의 여성이 포함되지 않았을 경우 오 위 남성 후보자 대신 여성 후보자 가운데 최고 득표율을 기록한 후보자를 당선인으로 결정하는 것은 제외하기로 하였습니다. 예비 경선의 실시 기준으로 당대표는 네 명 이상, 최고위원은 아홉 명 이상일 경우 실시하며 본 경선에 출마하는 당대표는 세 명으로 최고위원은 여덟 명으로 제한합니다. 예비 경선일은 칠월 이십칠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. 예비 경선 및 본경선 모두 당대표의 경우 일 인 일 표, 최고위원의 경우 일 인 일 표, 이 인 연기명 투표 방식입니다. 합산 비율은 전국 대의원 투표 사십오 퍼센트, 권리당원 투표 사십 퍼센트, 일반 당원 여론조사 오 퍼센트, 국민 여론조사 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. 전국 대의원 투표는 원, 전국 대의원 투표는 원샷 투표로 팔월 이십오일 정기전대 당일날 현장에서 투표하는 것으로 의결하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